트로트 챔피언, 서 깊어진 감성, 성장한 무대, 전유진, 영슬립, 영슬립으로 또 한 번의 전설을 쓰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밤, 화려한 조명 아래 펼쳐진 MBC 온위 음악 프로그램 트로트 챔피언 무대. 수많은 스타들이 각자의 매력을 뽐내며 무대를 수놓는 가운데 조명이 살짝 어두워지더니 고요한 숨결처럼 한 사람의 실루엣이 무대 중앙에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다. 그 순간 관객들의 숨이 멈춘 듯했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한 소녀가 조용히 걸어 나왔고 그녀의 등장은 모든 시선과 감각을 한순간에 집중시켰다. 찬란하지 않으나 눈부신, 화려하지 않으나 눈을 뗄 수 없는 존재감. 바로 전유진. 이제는 차세대 트로트 여왕이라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이름이었다. 그녀의 발걸음 하나, 손짓 하나에서 묻어나는 감정은 단순한 무대 퍼포먼스를 넘어섰다. 무대를 채운 것은 화려한 장치도 폭발적인 사운드도 아니었다. 오직 한 사람의 목소리, 그리고 그 목소리에 담긴 수많은 이야기. 전유진은 신곡 영슬립, 영슬립을 통해 단 한 곡으로 감정의 깊이, 음악의 진정성, 그리고 가수로서의 성장을 모두 보여주었다. 첫 음이 흘러나오자 관객은 숨을 죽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오랜 시간 마음속에 품고 있던 편지를 꺼내 읽는 듯 담담하면서도 따뜻했고 섬세하게 떨리는 음정 하나하나가 관객의 감정을 건드렸다. 영슬립은 단순한 이별의 슬픔을 노래하는 곡이 아니다. 그것은 세월에 희미해지는 사랑, 그리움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기억에 대한 노래다. 전유진은 이 곡에서 멀어지는 어머니의 뒷모습을 기억하는 딸의 시선으로 세상을 노래했고 그 서사의 깊이를 더한 것은 그녀 특유의 절제된 감정 표현과 청아한 음색이었다. 이 무대는 단순히 신곡을 발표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시간을 쌓아가며 만들어온 감성의 정수를 고스란히 담아내는 순간이었고 동시에 그녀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암시하는 음악적 선언이기도 했다. 소녀에서 아티스트로, 신예에서 정점으로 향하는 여정의 중심에서 그녀는 말없이 자신을 증명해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전유진의 무대 영상과 감상평으로 들끓었다. 노래가 끝났는데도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저 나이에 어떻게 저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지? 그냥 노래가 아니라 인생을 들은 것 같았다. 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단 몇 분의 무대였지만 전유진은 그 안에 삶, 기억, 시간, 감정이라는 네 가지 키워드를 절묘하게 녹여냈고 그것은 단지 잘 부른다는 차원을 넘어서는 예술의 경지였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곡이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단지 몇 걸음 안 되는 지점이라는 사실이다.
이천이십 년 포항해변가요제에서 이름을 알리고 사랑해볼래요? 로 정식 데뷔한 전유진은 단기간 내에 트로트계의 유망주로 떠올랐고 트로트의 왕 우승을 통해 무서운 속도로 대중에게 각인되었다. 그러나 그녀는 단 한 번도 그 자리에 안주하지 않았다. 끊임없이 음악을 탐구하고 감정을 연구하고 자신만의 해석을 만들어내며 트로트를 넘어 이야기하는 음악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날의 무대는 그런 전유진의 성장이 가장 찬란하게 빛난 순간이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통제된 듯 자연스러웠고 감정은 절제되었지만 그 속에 담긴 진심은 더욱 강렬하게 다가왔다. 그것이 바로 전유진 무대의 힘이다. 무엇 하나 과장되지 않았지만 그 어떤 것도 가볍지 않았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 세대를 대표하는 음악적 감수성으로 자리 잡고 있다. 영슬립은 전유진의 커리어 중 하나의 이정표가 될 것이고 이날의 무대는 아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오래도록 기억할 하나의 전설로 남게 될 것이다. 시간은 언제나 조용히 흘러가지만 어떤 기억은 그 흐름을 거스르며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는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전유진은 십 개월 만에 발표한 신곡 영슬립을 통해 그런 기억의 가장 아픈 조각 하나를 조심스럽게 꺼내어 대중 앞에 내놓았다. 이 곡은 전작 Only You 이후 그녀가 처음 선보인 신보이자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감정의 깊이를 확장한 또 다른 자아의 고백이었다. 영슬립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흐려져가는 어머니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딸의 시선으로 시작된다. 그러나 그 시선은 단지 이별의 아픔을 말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 속에는 잊고 싶지 않은 기억에 대한 그리움, 잡을 수 없음을 받아들이는 체념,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내야 하는 자의 슬픔이 겹겹이 쌓여있다. 전유진은 이 복합적인 감정을 담담하지만 절절하게, 절제되어 있으나 더없이 진실하게 노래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운 슬픔 대신 조용한 울림으로 다가오며 듣는 이 마음속에 오래 머무는 여운을 남긴다. 무대에서 그녀는 그 어떤 과장된 감정도 눈에 띄는 제스처도 없이 단지 노래로만 감정을 풀어냈다. 하지만 바로 그 절제 속에 담긴 진심이 오히려 강한 공감을 이끌어냈고 마치 흑백 영화의 한 장면처럼 노래가 진행될수록 무대는 한 폭의 서정시처럼 변해갔다. 관객들은 더 이상 노래를 듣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함께 기억을 걷고 있었고 함께 아픔을 건너고 있었다. 조명이 비추는 그녀의 실루엣은 그 순간 한 명의 가수를 넘어 기억을 대신 노래해주는 존재가 되었다. 공연이 끝나자 공연장을 가득 채운 박수 소리는 마치 침묵을 깨는 눈물 같았다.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그녀의 목소리에 오래 잊고 있던 내 감정이 흔들렸다.
그저 노래가 아니라 내 이야기 같았다. 그녀는 어떻게 이렇게 깊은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을까? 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전유진이라는 이름 앞에 위로, 치유, 기억이라는 단어를 덧붙였다. 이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대한 반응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목소리가 가진 힘, 그리고 그 목소리가 들려주는 이야기의 무게에 대한 존경이었다. 영슬립은 그렇게 태어났다. 슬픔을 견디는 법을 배우는 노래, 사랑을 잊지 않겠다는 다짐의 노래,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을 감정의 자국을 남기는 노래로 전유진은 이 한 곡으로 증명했다. 자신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로 삶을 기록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성장이 아닌 완성형 아티스트로서의 진화를 증명한 순간이었다. 데뷔 초 특유의 순수함과 풋풋한 에너지는 여전히 그녀의 매력으로 남아있었지만 그 위에 덧입혀진 감정의 농도와 곡 해석의 깊이는 더 이상 신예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의 영역을 보여주기에 충분했다. 이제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노래 안에 숨겨진 서사를 해석하고 재창조하는 능력까지 갖춘 보컬리스트로 우뚝 섰다. 그녀의 목소리는 결코 과장되지 않는다. 과한 기교도, 억지로 끌어올린 감정도 없다. 하지만 바로 그 절제의 미학 속에서 더욱 강렬한 울림이 탄생한다. 마치 오래된 편지를 조용히 읽는 듯한 음색. 담백하면서도 진심이 묻어나는 창법은 듣는 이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며 한 줄 한 줄 노래를 따라갈수록 기억의 저편을 떠올리게 하는 힘이 있다. 그녀는 화려함을 선택하지 않고 진정성과 감정의 결을 선택했으며 그 선택은 관객과의 교감을 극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다. 무대 위에서 전유진은 흔들림 없이 노래에 몰입하며 매 순간 자신의 이야기를 완성해 나갔다. 그녀가 마이크를 잡고 입을 여는 순간 공연장은 곧 그녀의 이야기로 덮였고 관객은 노래를 듣는 이에서 이야기의 일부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 감정의 흐름은 인위적이지 않았고 음 하나하나에 실린 서사는 관객 각자의 추억과 조용히 포개지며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공감과 치유의 언어가 되어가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런 그녀의 음악성을 두고 음악평론가 박재민은 방송 직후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야기를 전달하는 서사적 보컬리스트로 완전히 진화하고 있다 고 말하며 그녀의 노래는 마치 오래된 일기를 읽는 것처럼 듣는 이를 자신의 기억 속으로 조용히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고 전했다. 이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노래라는 매체를 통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전유진만의 힘에 대한 증언이었다. 이제 전유진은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 그 이상이다. 그녀는 감정을 음악으로 바꾸는 사람이며 무대라는 공간을 하나의 서사로 완성해내는 예술가다. 노래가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여운이 남는 이유. 그것은 아마도 그녀의 노래가 단지 들리는 것을 넘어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기 때문일 것이다.
이천이십 년 삼월 디지털 싱글 사랑해볼래요? 로 조용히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뎠던 전유진은 그 순간부터 이미 남다른 울림을 품은 목소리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포항 해변가요제에서의 눈부신 활약은 단순한 수상 이상의 의미를 지녔고 대중은 그 안에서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질 원석을 발견했다. 그렇게 시작된 여정은 티비 조선 트로트의 왕에서의 우승으로 불을 지피며 전국적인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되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 후였다. 순식간에 스타덤에 오른 그녀는 단 한순간도 그 자리에 머물지 않았다. 전유진은 단지 어린 나이에 재능을 보인 신동으로만 기억되기를 거부했다. 그녀는 음악을 대하는 자세부터 달랐고 꾸준히 갈고 닦은 기본기와 노래에 담긴 진심을 향한 집중력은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빛을 발했다. 어린 시절부터 무대 위에서 체득한 감각, 다양한 경연을 통해 축적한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래에 대한 순수한 사랑은 그녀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전유진의 성장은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그러나 깊고 단단하게 이루어졌고 그 결과 그녀는 더 이상 가능성이라는 단어로 설명되지 않는 완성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지금의 전유진은 세대를 아우르는 목소리로 거듭나고 있다. 나이와 성별을 초월해 누구에게나 공감과 위로를 건네는 그녀의 노래는 그 자체로 하나의 언어가 되어 대중과 소통한다. 감정의 농도와 음색의 깊이, 그리고 가사 하나하나를 해석해내는 감성적인 해석력은 믿고 듣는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느끼고 울 수 있는 가수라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다. 어르신들에겐 옛 감성을 떠오르게 하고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알려주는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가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소통할 수 있는 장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셈이다. 특히 여성 트로트 가수로서 전유진이 가진 상징성은 더욱 특별하다. 단지 실력만이 아닌 품격과 진정성을 갖춘 이미지, 그리고 청아하면서도 단단한 목소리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언급되어야 할 존재로 만들었다. 그녀는 스스로를 과하게 꾸미지 않으며 겸손한 태도와 성실한 행보로 대중과의 신뢰를 쌓아왔고 그 모습은 음악 이상의 감동을 전해주고 있다. 전유진의 여정은 아직 한창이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행보만으로도 그녀는 이미 한 세대의 감성을 이끌고 있는 목소리로 자리매김했다. 앞으로 그녀가 써내려갈 이야기 속엔 더 많은 노래, 더 깊은 감정, 더 넓은 공감이 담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또 한 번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전하는 진심의 무게와 음악의 아름다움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수많은 기대 속에 막을 올린 엠비씨 온위 특집 무대 트로트 챔피언.
이날 무대는 말 그대로 트로트 스타들의 향연이었다. 김수찬의 유쾌한 에너지, 마진과 한혜진의 노련한 무대 매너, 김용필과 하동근의 감성 깊은 무대, 그리고 진욱, 류원정, 구수경, 하유비, 미니마니, 나태주, 진혜진, 성민, 이하평까지 각기 다른 색깔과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들이 무대를 수놓으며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밤이 완성되었다. 그러나 그 화려한 별들 사이에서도 단연 눈에 띈 이름은 전유진이었다. 전유진은 격렬한 춤도 화려한 조명도 필요 없었다. 그녀는 감성 하나로 무대를 압도하는 법을 알고 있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 속 그녀가 첫음을 뱉는 그 찰나의 공기는 달라졌다. 차분하게 시작된 무대는 점차 감정을 끌어올리며 절정으로 향했고 그 감정선의 정점에 도달했을 때 관객은 숨을 죽인 채 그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화려함보다 깊이, 퍼포먼스보다 이야기, 기술보다 진심을 택한 전유진의 무대는 오히려 가장 인상 깊고 가장 오래 남는 여운을 남겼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은 결코 빛에 가려지지 않았다. 오히려 단정하고 절제된 무대 위에서 감정을 응축한 전유진의 노래는 폭발적인 감동으로 터져나왔다. 무대가 끝난 직후 관객들의 기립박수는 그 진심을 그대로 반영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전유진의 무대에서 울었다. 무대 자체가 한편의 시였다. 감동이라는 말로는 부족하다. 는 반응이 쏟아졌고 그녀의 이름은 곧바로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다. 단 몇 분의 무대였지만 그녀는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인장을 남긴 셈이다. 특히 이번 무대는 단순한 출연을 넘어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이제 트로트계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기도 했다. 누가 가장 큰 퍼포먼스를 했느냐보다 누가 가장 깊이 관객과 교감했느냐가 중요한 무대에서 그녀는 그 중심에 서 있었다. 감성을 노래로 풀어내는 능력, 무대를 서사로 끌고 가는 집중력, 그리고 노래 하나로 수많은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진정한 힘이 모든 것이 이날 무대에서 증명되었다. 트로트 챔피언의 수많은 무대 중 단 하나를 기억해야 한다면 많은 이들이 주저없이 전유진의 이름을 말할 것이다. 그것은 단지 실력이나 인기에 대한 찬사가 아니라 음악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게 해준 순간에 대한 경의였다. 전유진은 그렇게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무대 위에 새겼고 그 이름은 이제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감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날 무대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의 일부로 치부하기엔 그 안에 담긴 여운이 너무나 깊었다. 전유진의 영슬립은 단지 한 곡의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세대의 마음을 대변하는 절절한 메시지였고 동시에 대중가요라는 장르가 여전히 사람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그녀는 트로트의 익숙한 형식을 빌리되 그 안에 담아낸 감정과 메시지의 깊이는 장르를 넘어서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무대를 보며 단순히 트로트를 들었다 고 말할 수 없었다. 우리는 그날 전유진의 음악을 경험한 것이었다. 사람들이 그녀에게 열광하고 또 기대를 거는 이유는 단순한 인기나 실력 때문이 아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속도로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성장해온 아티스트다. 단 하나의 곡을 완성도 높게 불러낸 것만으로도 놀라운데 그 곡 안에 담긴 메시지를 스스로 해석하고 감정을 스며들게 하는 능력까지 갖춘 그녀는 이미 단단한 음악성을 지닌 뮤지션으로 거듭나고 있다. 더 놀라운 건 그녀가 이 모든 것을 꾸미거나 과장하지 않고 오직 진심으로 만들어낸다는 점이다. 그 진심이 무대를 통해 관객에게 그대로 전해지고 그 전해진 마음이 다시 큰 공명으로 돌아오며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다. 이제 전유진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라는 틀로는 결코 다 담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녀의 음악은 장르를 넘나들며 세대의 경계를 허물고 감성의 깊이를 끌어올린다. 노래 한 곡이 끝난 후에도 머릿속에 오래 맴돌고 마음속 깊은 어딘가를 계속 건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전유진이라는 장르가 가진 힘이다. 더 이상 그녀의 노래는 단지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함께 느끼고 기억하고 살아가는 노래가 되어버린다. 그리고 그 모든 여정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다. 앞으로 전유진이 걸어갈 길에는 더 많은 감정, 더 깊은 서사, 더 넓은 무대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대중과 함께 나이 들며 함께 노래하고 함께 기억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트로트의 미래를 말할 때 더 이상 장르와 세대를 논하지 않는다. 우리는 말한다. 그 이름은 전유진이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